아울러 남은 이 한 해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지혜도 은혜도 덧입혀 주시옵소서.
아멘.
특별히 우리 조국 대한민국에 주님 은혜를 덧입혀 주셔서
보내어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. 아멘. 이렇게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. 교회가 아니라 야외에서 만나니 더 반갑고 감사합니다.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날 것 같지 않는 그런 주변의 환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빈들이라 그랬고 날이 저물매 그랬고, 어, 여기 이 많은 사람을 먹이려면은 저 촌이나 어떤 동네로 가서 사와야만 되는 아주 그런 어려운 그런 지역 환경인데, 그런데 그런 어려운 환경 가운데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던데, 우리가 말씀을 초점을 좀 비추어 보면은 우리 주변에 이 특별히 필리핀의 목회 환경이 어렵습니다. 정말 어렵습니다.
어려운 상황을 다시 한번 예수님과 함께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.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제 시월을 시작하고 이제 마지막 사사분기를 시작하는 이 시점, 열매 맺기를 다시 한번 하나님께 기도하며 믿음으로 전진하기를 원하는 우리 교회협의회 우리 모든 목사님들, 사모님 모든
이제 불을
있는 것들아
다
찬양하라.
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의 귀한 직분을 맡겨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아버지 하나님 열심히 섬기다가 또 이곳에 또 교회 협의회로 모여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주시는 참된 안식과 아버지 하나님 위로를 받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. 아니 아니.
요거 네 개만 가져가시면 돼요.
원래 사모님 먼저 이런 데 나오셨어요.
요것도 있어요?
가져가셔야 돼요. 어떻게 해? 엄마가 더 모르네.
밥 먹고 밥 먹고 가자.
한국에서 잠깐 머물러 오신 분이 있는데
순수한 마음으로 하는 게 좋아요. 그래야 돼. 음식을 해야 우리가 이것 중에서 뭘 얻으려고 뭐 그런 게 아니잖아요. 그거를 정치가 되는 거예요. 그 자기가 될 거 아니죠. 본인이.
이 필리핀에 와서는 예수 믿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영적 분위기가 만들어지도록 우리 한교협을 들어 사용해 주시옵소서.
아멘.